2001년 새해. GOD가 드리는 특별한 새해 선물. GOD의 어메이징 스토리. 안녕하세요, 지 o d 입니다 네. 네. 어, GOD가. GOD죠? 작지만. 아, 네. D. 소중한, d. 어, 선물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네. 그것은 바로. 옛날 옛날에. 그게 뭡니까? 뭐예요? 아, 네. 바로, 구현동화입니다. 아. 네, 오늘 저희가 또 어설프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 깨끗한은 목소리로 아. 저희 다섯 명에게 구연동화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한번 모셔볼게요. 아, 아 어, 제대로는 제가 모셨습니다. 네. 네. 선생님! 김현진, 20년 경력의 베테랑 동화 연구가 동심을 사로잡는 목소리의 마술사다. 네. 지호재들이 노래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마음씨도 본가 봐요. 동화부연에 네. 관심이 있으시다는 얘기. 공개가 아직도 어려요 처리 안되어서 동공원은 네. 어린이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가 짧은 음. 시간에 연습을 하더라도 네. 충분히 훌륭하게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노래 잘하시니까 부연도 충분히 너무 잘하실 어, 것그 같아요. 연발성이 있나요? <laughs> 그럼요. 감정 표현을 우리가 아주 사실적으로 해야 되니까 어, 어. 오늘 정말 선생님 저희 잘 가르쳐 주실 수 있, 있는 아, 그럼요. 거죠? 그럼요. 어, 열심히 한번 해보어요 그럼 그해서 우리 파이팅 한번 해줍니다. 아, 아, 자, 좋아 자. 원아이팅자 그러면 예. 이제 여러분들이. 배울 동화를 됐다. 정하도록 하겠어요 오케오케 이 어떻게 정해? 내가 먼지 여기 이쁜 트리의방울 있죠? 이 속에서 하나씩 뽑아야 아, 아이거 좋아 그래 어, 어, 그, 그, 좋아해. 좋아해. 그 종이를 뽑으면 뜯지 어, 말고 어. 왜 트리를 뜯으려고 그래 네 알겠습니다 네? 반기샷 니다 반기 반기 반기샷 반전 <목소리> 이걸 어떻게 해? 어, 뭐 저기 있나 해야. 봐요. 어떻게 하 거야? 응, 형이 이제 연기를 하는 거야. 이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압사야 비... 네가 이런 거지 않지 않냐? 아, 레니군. 꽁꽁 치어 응. 이거는. 뭐 비난 느끼는 게 아니에요. 외부의 이제 선생님도 우리 딱 보면은 꽁치 이미지가 꽁꽁 치 하이에나 뭐 이런 거. 이야기 결정. 이야기 극중 박준영 방귀샵 대니 <laughs> <데님>, 꽁치 녀석 <laughs> 태우 엄마 잃은 아기 참새 대사 복불이 응급 보영꽤 많은 여우. <laughs> 사람에서 여러 가지 캐릭터의 인물들을 표현하기 때문에 성대모사 훈련도 좀 필요해요. 네. 네. 응. 커다란 연못에, 커다란, 커다란 연못에, 어, <laughs> 오리 세 마리가 있었어요. 오리 네. 세 마리가 네. 있었어요. 네. 뚱뚱한 오리는, 뚱뚱한 오리는, 뚱뚱한 어. 어. 오리는, 뚱한 오리는, 한 우리는 고기다리 노리는? 다시 일본 목소리. 깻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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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누가 말했어요? 아이, 시끄러워! 아이, 아이, 시끄러워! 시끄러워! 이 시끄러워! 아이, 시끄러워! 아니야러 엄마, 우리가 말했어요. 엄마, 우리가 말했어요. 부드럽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엄마, 우리가 말했어요. 부드럽게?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아기요리가 말했어요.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이분 잘하실 것 같아. 안되요 아, 네. 마지 아, 그, 잘해요, 좀 그런 거. 네. 아이, 시끄러워. 말한번 해보세요. 아, 아유, 시끄러워! 아이, 시끄러워! 아, 저는 짜증나는 목소리, 그냥. 아, 잘하면 편한데. 처음인데 이 정도면은, 연습하기 어려워. 네. 인자하게. 인자. 게엄마들 어, 연상하면서. 아이, 아이, 시끄러워. <laughs> 아시끄러워. 아좋 신목소리를 좀 만들고. 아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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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못해요. 기본적인 성대모사를 연습하고. 멤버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이야기를 익힌다. 재지선생님게 무슨... 직접 지도를 아, 받기로 그래 했다. 아, 사자가 먹을 것을 구하러 숲속을 어슬렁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랬어요? 아, 배고프다. 어디 맛있는 요리 없을까? 그런데 그때 염소하고. 세상 씨입 벌리는 거 보세요. 아? 이봐 염소야. 아, 전부 보자. 왜, 왜 그러세요, 사장님? 네. 내 입에서 무슨 냄새나는지 한번 맡아 보거라 자. 아, 사장님 죄송하지만 아, 냄새가 아주 고약한데요. 네. 뭐라고 이버리정말이 없는 놈. 화난 사자는 염소에게 달려들어 한 입에 잡먹었어요 네. 아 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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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처음 응돌금 어? 받아가지고 이 정도 잘 하시기는 정말. 어? 드문데, 해설은 아주 밝고 명랑하게. 응? 사자가 먹을 것을 구하러 숲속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네. 아주 정말 잘하셨어요. 네, 네. 어떤 마을에 지금 아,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 이 할아버지 왼쪽얼굴을 테면 참을만한 훅이 달려 있었어요. 아리아리랑 리스리랑 하나. <laughs> 그때였어요. 으하하하! 그 때였어요. 으하하하! 노래 소리 한번 듣기 좋구만 얘들아, 어서 저 노래 주머니 떼자! 네. 아 오. <웃음> <웃음> 그래요. 그리고 대사를 조금 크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음. 그날도 콧불이 영감은 지게를 지고 아, 산으로. 더라도를 하시네요. 이런 네. 톤이었으면 대사는, 음, 나무도 하고 도토리도 좋았으니 이제 슬슬 내려가 볼까? 응. 조금 톤을 높였어 아, 저게 해설이구나, 저게 대사구나, 이런 구분이 되기 위해서는 조금 좀 대사를 응. 높여주야겠어요 응. 제일 이해가 돼요. <laughs> <laughs> 아니요. <그리고> 정확하죠 <laughs> 왜, 어떻게 할까, 지금. <laughs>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 저는요, 저희 우리나라 말을 좀 읽는 게 서툴거든요. 아, 네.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laughs> 옛날 어느 날. 아 이거 들어봐 벌써 잘못 읽었어 그러니까 <laughs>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를 아주 잘끼는 남자가 있었어요 방귀쟁이는 부엌으로 들어가 딸아를 아니, 들어가 딸 딸아이를 어, 두, 들어가 딸아이를 향해 <laughs> 방귀를 끼었어요 어찌나 방귀가 쎄던지 그... 딸아이는 방귀에 밀려 아궁으로 쏙 들어가더니 이내 굴뚝으로 빠져나왔어요 아궁으로 쏙. <웃음> 저는. <웃음> <웃음> 그러니까 준영이 <laughs> 그 방귀 응. 소리, 방귀 소리는요. <laughs> <있었어요>. 아 미열했어요. <laughs> <laughs> 오늘 <laughs> 동화권에서 <사랑의, 사망의 웃음> 우리가 입으로만 예. 갖고 하는 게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소도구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은, 아, 그럴 때는 아주 이렇게 하신 게 너무 재밌었어요. 예. 아. 선생님과의 예. 수업이 끝나고, 지오디은 개인 연인의 수업이 끝나고. 오늘 독기있님 오늘 날 남자는 재밌는 일 있을 것 같이. 전화가 오셨어요. 발레복장에 축경을하다 원래 이어지면 남자때어떨어시걸려들었 이렇게 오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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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멋있어요, 너무 좋아. 안 찍어줘요. 네, 저희가 사아할 유치원 바로 여기입니다. 네. 아, 저희들이 연습을 이렇게 아, 연습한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죠. 저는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 오늘. 그래요? 굉장히 많은 연습을 했고, 음. 어, 평소에 그 성대모사에 능하고 그래. 이제 아이들에게 그 카리스마적인 느낌을 주면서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자신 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네. <laughs> One, two, three, <laughs> 님이 부르면 <laughs> 유치원 안에서는 지옥을 맡을 준비가 다돼 있다. <laughs> 유치원 선생님이 <laughs> 눈썹을 참 예쁘게 그렸습니다. 가시죠. <laughs> hmm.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우지입니다. 유치원생들이 알까요 지우지. 오늘, 깨많은 여우라는 동화를 얘기해줄 호영이 형이에요. 안녕. 안녕. 엄마 일은 애기, 애기 참새를 해줄 독수리 오영재야. 안녕. 형은 오늘 그 방구쟁이 얘기해줄 준영이야. 잘 부탁해. 안녕. 예? 저요. 예요. 나 너랑 신고하기 싫어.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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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태희 씨가 성격 좀 있어요. 아 누구지? 생긴. 생기는. 생기는 어디 살자? <laughs> 남쪽에 살자. 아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놀자. 동물에살 <laughs> 어, 발레리나 소용? <laughs> 자 이야기를 시작할게. 네. 엄마 참새와 아기 참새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 참새는 연한 갈색 날개가 생겨나면서 파닥파닥 날개짓을 했어요. <laughs> 엄마, 저도 빨리 날고 싶어요. 한참을 날아가니까 날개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에이, 힘들어. 어디, 어디 씻고 없을까? 아기 참새는 이리저리 살피다가 껌은 경상도 까마귀를 보았죠. 아, 쩝쩝쩝, 야! 너껌 까볼 수 있나? 아니야? 난쩍쩍쨔울려요 그러면 안 되지! 넌내 최고가 아니야! 저리 사라져! 집으로 돌아온 아기 참새는 엄마 품에서 포근히 잠들었답니다. 배우의 그 이야기 점수, 개인력 80점, 전달력 60점, 보음도 40점. 사자가 먹을 것을 구하러 숲속을 싹 돌아다녔어요. 아이들이 주위가 선발해져요. 어디 맛있는 거 없을까? 그런데 그때 염소 한 마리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이봐 염소야! 내 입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지 한번 맡아보렴. 아. 메. 사자님 죄송한데요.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화가 난 사자는 아, 어. 염소에게 달려들어 아이들이 잘 추네요. 염소 근데 그때 여우 한 마리가 지나가는 거야. 여우 아이고 아이고 사자님 저는 지금 감기에 걸리고 어, 어, 신경통에 걸리고 배속에는 기생충들이 우글우글 라그래요저 먹으시면 되게 아플 거예요. 그랬더니 사자가 <laughs> 아니 그렇다고 어. 너 저리가 잘 불러, 안 띄우지마. 그러자 여우는 까까까까 그러니까 웃었고요. 여우는 안 잡혀먹혔대요. 끝 어우, 그럼 나도 어요모영이 이야기 좀주어요 표현력 <laughs> 80점, 전달력 80점, 공도 6 0 이렇게 생겼어. 귀를 기울여줘요. 네, 네. 어떤 마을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이 할아버지 왼쪽 얼굴 밑에는 참에만한 혹이 달려 있었어요. 그날도 혹불이 영감은 지배를 지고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리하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나네. 그때였어요. 하하하하, 영감. 노래 꽤잘 부르는데 그 혹이 우리 주머니 맞지? 혹부리 영감이 혹득되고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이 나자 이웃 마을에 사는 욕심쟁이 혹부리 영감은 심통이 났어요 이놈 그런 거짓말에 우리가 속롭지 않느냐? 어디 혼줌나 봐라! 아이고, 사만찬이 아이고 욕심쟁이 혹부리 영감은 양볼에 혹을 붙인 채 엉금엉금 산을 내려왔어요 이야기 끝! <laughs> 예상의 이야기 점수. 표현력 60점, 전달력 40점, 공도 80점. 아이들은 이해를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밥주지가 돼요. 밥주세요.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를 아주 잘뀌는 남자가 있었어요. 방귀쟁이는 부엌으로 들어가 딸아이를 딸, 어, 네. 딸 향해 <laughs> 방귀를 뀌었어요. 합주지, 합주기가 되읍시다 네. 네? 어찌나 방귀가 세던지 딸아이는 방귀에 밀려, 아궁으로 쏙 들어가더니 네, 화가나서 방귀쟁이 남자를 향해 <laughs> 방귀를 뀌었어요 남자도 화가나서 <laughs> 방귀를 뀌자 <끼자 웃음> 얼마쯤 얼마죠..? <laughs> 다 읽지도 않은데 얘기를 너무 어기게 해요 어, 얼마 지나지 않아 오케이 알아 그 사람은 힘이 빠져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며 있는 힘들 힘을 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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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구통은 오두 가도 못하고 하늘을 뱅뱅 돌더니 그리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 커다란 계속 나무가 되었답니다. 듣이게 보는 동안에 인내심 테스트를 해야 되나 형의 이야기 점수, 표현력 40점, 전달력 20점, 공도 40점. 오늘의 구연도와 순위 결정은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고 가장 잘한 G.O.D 멤버의 바구니에 넣게하여 사탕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1등 와이 오늘의 승전 오늘의 스토리 원 스토리 원예 스토리 원 네. uh -huh. oh 이야기 야 yeah, yeah. 오늘의 1등은 김태우 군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감사하고요 그만 더 열심히 해서 어, 세계제패를 할수 있는 그런 <laughs> 스토리왕이 될게요 형들이 시간이 많이 없어서 연습을 조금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어설프고 재미없었어도 잘앉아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형들 연습 더 많이 해서 더 재밌는 얘기 듣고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아, 주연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